네, 안녕하세요. 오늘 유닛 삼 비유와 묘사 파트 들어갑니다. 자, 비유는 영어로 analogy, analogy. 그리고 묘사는 description, description 입니다. 아, description은 describe, 묘사하다의 명사형이죠. 아, 그리고 analogy는 여러분들이 발음을 좀 주의해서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analogy라고 발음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어릴 때 사과 같은 내 얼굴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사과 같은 내 얼굴, 얼굴이 사과는 아니죠. 그런데 얼굴을 사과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죠. 바로 이러한 것을 analogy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비유란, analogy란 다른 대상에 빗대어서 음, A는 B와 같다. 때로는 A는 곧 B이다. 이런 걸 은유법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표현하는 것을 어, 말합니다. 어, 모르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것을, 잘 익숙하지 않은 것을 익숙한 것에 빗대어서 설명하는 경우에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요. B가 나타내는 바, 즉 어, 예를 들어서 네 얼굴은 사과 같아 라고 할 때 사과, 이 사과가 말하는 것이 때로는 모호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비유라는 것을 사용할 때는 좀 더 세심한 어, 방식을 어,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여러분이 이해할 때도 좀 더 어, 생각의 폭을 확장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묘사 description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어떤 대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서술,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개 묘사라는 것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어, 때로는 이 묘사 안에 비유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다 같이 한번 그 여러분 가지고 계신 교재 이십구 쪽 보면서 아, 잠깐 어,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비유와 묘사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이 그 첫 번째 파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밑줄을 한번 그어보시겠어요? 자, 비유 동그라미 치시고요. A는 B와 같다, A는 B이다 부분에 밑줄을 그으시면 바로 비유와 비유가 나타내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밑에 줄에 보면은 묘사는 어, 묘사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대상을 있는 그대로 서술의 밑줄을 그어보세요. 그러면 아, 묘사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아래줄에 보면 구체적으로 보여주며 비유를 포함, 그 부분에 밑줄을 그으시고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직접 독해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죠. 그 아랫부분에 보면 자, 비유와 묘사는 어느 어, 장르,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지문의 어떤 지문의 어, 성격인 경우에 우리가 비유 또는 묘사를 사용을 할까요? 자, 같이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비유와 묘사는 문학작품이나 예술평론에 밑줄 그으세요. 자, 우리가 소설이라든지 어, 문학작품, 또 예술평론 등에 잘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추상적인 것도 묘사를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겠어요? 함축성이라는 말에 동그라미 치세요. 이 묘사적인 표현들은 굉장히 형상화시킨 그림처럼 뭔가를 나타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수천 마디의 단어로 사용된 것을 하나의 이미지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이러한 것을 함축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어, 모호한 비유가 사용되었다면 주변 문장들을 통해서 비교된 대상이 나타나는 바를 우리가 알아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떤 비유가 사용됐는데요. 어, 그 비유만 볼 때는 잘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문맥을 보면서 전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아, 그 대상에 대한 이미지를 좀 더 구체화시킬 필요가 있다란 말입니다. 자, 생생한 묘사가 나온다면 음, 묘사의 대상과 사용된 어구를 통해서 자, 글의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시되어 있는 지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라고 되어 있는데요. Moreover, 게다가 라는 뜻이죠. Moreover, 중요한 연결어구에 해당됩니다. 게다가 I didn't do well, 나는 잘 하지 못했습니다. In school, 학교에서요. And I had no hope, 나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Of getting into any college, get into college, 대학에 들어갈 희망이 없었다. After high school, 학교, 고등학교를 마친 후에 I gave up on my dream. 나는 포기했습니다. 나의 꿈을요. Of going to college, 대학에 가는. 그리고 got a part-time job, 어, part-time job을 어, 얻었습니다. Instead는 대신에 라는 부사적으로 사용된 거죠. 그래서 대학을 가지 못하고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알바를 했다라는 것을 묘사를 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이제 비유적으로 상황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상황이 파악이 됐죠. 이런 전체 상황이 파악된 상태에서 과연 어떠한 비유가 나올 것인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I felt like, like란 말이 나왔죠. 뭐뭐처럼 벌써 비유적인 표현이 나올 수 있는 어휘가 함께 따라 나왔습니다. 비유의 단서가 되는 것이 like가 되는 거죠. 나는 어떻게 느꼈다? Feel like 주어 동사. 여러분 feel 느끼다 할 때 feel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는데요. 자, feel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Feel 다음에 like가 나오면 플러스 주어 동사가 나오거나 또는, 또는 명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feel like 플러스 명, 명사형이 아닌 feel like 플러스 주어 동사가 나온 형태가 됩니다. 난 느꼈습니다. Like I was living. 내가 살고 있는 것처럼. In a box. 박스 속에. 자, 자기의 삶을 박스에 비유하고 있죠. Labeled라는 어, 라벨이 붙여진, 이러한 표시가 되어져 있는 라벨이 붙여진 박스죠. This is where you belong. 이곳이, this is, 이곳이 이다. Where you belong. 네가 속한 곳. 너는 이런 곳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라는 그러한 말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Where you belong. Belong, 무엇에 속하다 라는 뜻이죠. Belong to는 뭐뭐 누구에게 속한이라는 뜻이 되고요. It was so hard. 참 어려웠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To break. 깨트리는 것이. Out of the box. 박스 바깥으로. 박스를 깨고 나오는 것이 참 어려웠다라고 말하고 있죠. 어, 다시 한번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어, 주어 동사를 먼저 이해하고 나머지 내용들을 생각의 연결고리를 가지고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해석에, 해석할 때 반드시 반드시 그렇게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박스에서 나오는 것이 어려웠는데요. But I began to feel an urgent need for a change. 나는 시작했다. Begin to 동사 원형, 뭐뭐하기 시작했다. Feel, 느끼기 시작했다. Urgent는 긴급한, 어, 급, 급박한 이런 뜻이 아주 어, 긴급한, 급, 급박한 필요, 어, 절실한 필요를 말하는 거죠. For a change, 변화를 위한 이런 필요를 어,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비유는 자신의 삶을 박스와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 묘사를 한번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묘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형식이고 그 안에 비유를 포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The midday sun was glorious. 자, 어, 그 midday sun, 아, 한낮의 햇빛은요, was glorious. Glorious라는 말은 뭐 잘 아시다시피 glory가 영광이니까 굉장히 찬란했다라는 뜻이죠. 이 말을 먼저 보면 굉장히 밝고 명랑한 분위기를 이미 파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생생한 묘사가 나온다면 어, 여러분들은 글의 분위기를 잘 파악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The high school ground, grounds were filled. High school, 고등학교의 운동장이 filled, 어, 가득 차 있었습니다. With well-dressed people, 잘 차려입은, well, 잘 dressed, 옷을 입은, 잘 차려입은 사람들로. 어, posing, 자세를 취하다라는 뜻입니다. pose. 그럼 posing은 커마가 나오고 ing가 나오면서 분사 구문이 되는데요. 잘 차려입은 채로, 자, 어떤 자세를 취하면서 in fancy dresses. in은 여기서 옷을 입은이라는 뜻이죠. 어, 화려한 옷을 dresses and suit, 정장을 입은, 입, 입은 상태로 자세를 취하면서 for cheerful uh, photographers, 어, 자신들에게 어, cheerful, 어, 굉장히 그 격려해주고 축하해주는 그런 사진사들에게 사진사들에게 포즈를 취하는 거죠. Cheerful photographers. Congratulations, 축하와 hugs, 포옹과 and laughter, 웃음이 were contagious는 전염성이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Contagious, 전염성 있는. 자신들의 축하해주는 것, 포옹, 웃음 이러한 것들이 참 전염성이 있었다. 모두가 그러한 느낌을 가졌다. 라는 내용으로 맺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 보면 굉장히 생생한 묘사를 하고 있죠. 이런 묘사, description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전체적인 분위기를 그림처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쓰여진 글들을 잘 파악하는 것을 이번 어, Part Unit 쓰리에서는 계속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네 개의 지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 비유와 analogy, 비유, analogy와 묘사, description, description에 대한 이해도가 한층 더 향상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